안녕하세요. 낙안풍경소리다육 농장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들 자태양, 투구, 그 다음에 귀갑 투구 삼 종으로 구성을 해서 택배비 포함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세트 구성 구십이 번으로 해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 아이 투구 뿌리 짱짱하고요. 굉장히 건강한 아이로 준비를 했어요. 자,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. 작지 않아요. 그리고 이 아이 귀갑투구도 굉장히 사이즈 좋은데요. 이 아이 귀갑투구 사이즈 이 정도면은 거의 이만 원 이상 하는 그런 귀갑투구입니다. 사이즈 거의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예쁜 아이, 꽃자리 멋있는 아이, 두 아이 다 뿌리 굉장히 짱짱하고 건강한 아이들로 준비를 했고요. 자, 자태양은 칠 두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굉장히 예쁜 아이로 해가지고 색감이 핫핑크로 해서 굉장히 예쁜 고급진 아이, 이렇게 세트 구성 자태양, 한몸군생, 귀갑투구, 그리고 이 아이 스노우 투구까지 해가지고 세 아이 택배비 포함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구십이 번 세트 문의 주시면 되겠어요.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 자, 여기는 낙안풍경소리다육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